그 지난 회에 우리 저기 이용재 타이거쌤 통해서 나스닥 쪽 투자하는 것들, 미국의 진짜 그 성장주 중에 성장주, 연예인 중에 연예인 같은 느낌으로 해서 미국 tech top ten, 예, 미국 tech top ten 이티에프도 배웠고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이티에프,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배웠는데, 그럼 이게 성장주가 미국에만 있느냐?
네. 네.
또 그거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흔히 우리가 글로벌 투자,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얘기할 때 쓰는 논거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전 세계 이제 시가총액을 비교하면 우리나라가 차지하는 비중이 이 퍼센트가 살짝 넘거든요.
네.
기본적으로 사람은 자국 편향 성향이 있으니까 다 우리나라에 좀 더 많이 투자하는 건 맞는데 시가총액으로 보면 이 퍼센트 남짓밖에 안 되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글로벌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
음. 음.
그러면 이제 시가총액 비중 보면 제일 높은 게 이제 미국이 될 거고요.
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음. 네.
그 다음에 있는 게 이제 중국이거든요.
네.
십오 퍼센트 가량.
음.
그러니까 실제로 국내 투자자들이 해외 주식 투자하는 걸 보면 미국 투자를 제일 많이 하세요.
그렇죠. 예.
네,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그러니까 보관 금액 기준으로도 그렇고 순매수 기준으로도 뭐 구간별로 봐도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투자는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음. 네. 음. 네. 예.
근데 이제 글로벌 분산 투자 차원에서 보면 당연히 미국을 짚고 넘어가는 건 맞는데 조금 이제 중국에 대한 관심도 가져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서 오늘은 그 내용을 준비해봤습니다.
예. 음. 뭐 당연히 이제 삼척동자도 알겠지만 지 투 국가잖아요. 그리고 또 굉장히 경제 성장률도 빠르고 이후에도 전 세계적으로 가장 빠르게 경제 반등을 일궈낸 것도 바로 중국이고, 어, 그래서 이제 그쪽에도 관심들이 많으신 건 알겠는데, 특히 이제 거래 시간이 우리나라랑 거의 비슷하다 보니까 되게 접근성은 좋단 말이죠.
그쵸? 네. 네. 네네네. 그렇죠. 뭐 미국 주식 하는 것처럼 아예 뭐 새벽에 막 이렇게 할 필요는 없으니까 좀 그런 장점이 있죠.
네. 그렇죠. 음흠. 또 눈여겨봐야 되는 이유 좀 말씀해 주신다면요.
지난 시간에도 이제 혁신이 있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단순히 시가총액만 미국에 의해서 큰 게 아니고 실제로 혁신을 일으키는 기업들이 미국 이어서 이제 두 번째로 많은 국가가 또 중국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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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러니까 당연히 중장기적인 트렌드 상으로 볼 때 메가 트렌드로 갈 수 있는 거에 투자를 해야 된다 라고 보면 중국 기업들을 빼고는 이제 얘기하기 힘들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와, 중국 그 심천 쪽에 있는 기업들 보면은 기술력이 장난이 아닙니다. 뭐, 뭐 드론 기술도 마찬가지고, 그 뭐 안면 인식 기술, 음성 인식 기술 이런 것들이 어, 장난이 아닌데, 예를 들면 뭐 산업적으로 보면 특히나 중국에서 야 이거는 뭐 미국 기술 기업들 부럽지 않게 한다.
네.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뭐 되게 많을 텐데 말씀하신 드론은 뭐 중국이 거의 선도적이니까.
네. 저도 그 중국 드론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그러신가요?
예.
<laughs> 근데 이게 특이한 점은 우리가 중국에 대해서 얘기할 때 정부의 규제 때문에 이제 리스크 요인이 항상 있다고 언급을 하는데, 네, 근데 특이, 특이하게도 드론과 관련해서 제가 어느 뭐 방송에서 봤는데 드론과 관련돼서는 오히려 발전할 수 있었던 게 이런 규제가 아예 없다 보니까 중국이 드론을 발전시킬 수 있었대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약간 그런 걱정을 하죠. 예, 아무래도 사회주의 국가니까. 예. 네. 예. 아예 그런 규제가 만들어지지도 않았었고.
그게 뭐 어, 고려를 안 했다기보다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라고 예를 들면 드론을 날리려면 뭐 날릴 수 없는 지역도 많고 하여튼 무슨 온갖 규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쵸.
근데 중국은 뭔가 이게 사고가 터지지 않는 한 특별히 이렇게 막질 않는데요.
뭐 미리 사전 신청해야 될 것도 많고. 음.
그러니까 뭔가 이벤트가 발생해서 어 이거 문제가 있구나 하면 그때 그런 걸 검토를 하는 거지, 그 전까지는 그냥 자유롭게 발전을 시키도록 냅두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성장하게 될 수 있는 배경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 우리나라도 맨날 뭐 포지티브 규제냐 네거티브 규제냐 뭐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는데 일단은 다 안 돼. 우리가 하도록 허가한 것만 해 라는 게 우리나라 이제 규제의 어떤 역설적인 측면이고, 미국이라든지 중국은 일단은 풀어주고 다 풀어주고 그 중에 안 되는 것만 하지 마 라고 또 하잖아요.
네. 네네. 네.
음.
그런 장점이 있는 걸로.
그리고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산업화가 조금 늦었던 것도 오히려 유리했다라는 분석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중국이 발전하기 시작한 게 칠십 년대부터 개혁 개방 정책을 하고 음. 이천 년대 초반에 이제 더블유티오 가입하면서 본격적으로 성장 궤도를 올렸, 올랐는데요.
네.
이게 워낙 뭐 급작스럽게 발전한 것도 있었지만 말씀하신 대로 산업이든 서비스든 뭐든 발전 단계를 거칠 때 보면 중간에 과도기라는 거, 거를 거쳐서 이제 올라가게 되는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뭐 영토가 넓고 인구가 많고 여러 가지 이런 요인들이 있겠지만 조금 이게 모든 전반적인 사회 요소들이 처져 있다 보니까 지금 사회 변화가 엄청 빠르지 않습니까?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중간 단계를 거치지 않고 그냥 바로 점프해버리는 상황이 온 거죠.
음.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이커머스가 중국이 엄청나게 발달을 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중국이 이제 기존 전통적인 유통망 같은 게 되게 발전이 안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 중간적인 과도기적인 거 거치지 않고 바로 그냥 온라인 베이스로 넘어가 버리는 거죠.
네. 예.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조금 다른 나라들보다 지-, 뒤처졌던 요인들이 어떻게 보면 최근에 와서는 한, 그냥 점프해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배경이 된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흠. 뭐 신용카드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가 그 뭐 밴사 가입하고 이제 뭐 카드 결제 단말기 깔고 이럴 시간에 이제 중국은 이제 그거 없었고 바로 그냥 간편 결제로 스마트폰을 활용한 뭐 큐알코드로 바로 그냥 결제해버린 이런 걸로 이제 가.
그냥 그쵸, 그쵸. 네,
음.
네, 그게 대표적인 예죠.
중국은 전통시장에서도 큐알코드로 다 결제를 한다 하더라고요. <laughs>
심지어는 그 구걸하시는 분들도 구걸 받을 때 이렇게 여기 찍으라고 이렇게.
네, 맞아. 아, 진짜 그 거지들도 큐알코드로 이걸 받더라고요.
네. <laughs> 네.
대단합니다.
네.
하여튼, 음. 이게 사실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음, 중국의 기술 기업들이 사실은 우리의 미래 먹거리를 이제 많이 빼앗으러 온다라고 느끼고 있잖아요. 과거 우리가 이제 일본 기업들을 그렇게 해서 따라잡았듯이 중국에서 중국 기업들이 이렇게 또 빠르게 크고 그렇게 성장할 수 있는 배경, 토양, 그건 좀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네. 되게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요.
예.
일단은 중국이 인구가 많잖아요.
아, 그렇죠. 예.
예, 십사억 명이 넘는데 인구가 많다 보니까 이공계 관련된 인력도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고, 유학생들도 엄청 많은데 이 유학생들이 이제 점점 본국으로 들어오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음.
공부를 하고 나서. 그러니까 이 인력, 인적 자원이 워낙 풍부하다 보니까 일단 이 기-, 자양분이 되는 것 같고요.
음. 음. 네.
그 두 번째로는 중요한 부분이 정부가 엄청 지원을 합니다.
아, 그러면 뭐 돈으로도 그렇고 뭐, 예.
네, 네. 그러니까 발-, 이런 기업들이 커나갈 수 있는 환경을 엄청 잘 조성해주고, 실제 기업들도 이 정부와 맞춰가지고 투자를 또 엄청나게 하고요.
음. 네.
이런 것들이 맞물려져 가지고 선순환이 이루어지면서 계속해서 발전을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뭐 이거는 근본적인 원인이라기보다는 미국과 중국이 사이가 계속 안 좋지 않습니까, 최근에.
음. 음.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중국 기업들이 아, 그냥 이럴 바에는 우리나라에서 하자. 네, 그러니까 계속 이제 자국에서 뭔가 비즈니스를 하는 거죠.
음. 또 자기네 시장이 넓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뭐 굳이 해외 안 나가더라도 내수만 잘 챙겨도 중국 내에서는 굉장히, 예, 잘할 수 있는 여건들이 조성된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 예전에 그런 얘기 했잖아요. 그 미국에서 일 등 하면 글로벌 일 등이 된다. 근데 사실 중국에서 일 등이 돼도 어찌 보면 글로벌 일 등이 되는 거라서 우리 입장에 굉장히 이제 부러운 거지만 중국 내에서만 잘하는 기업에 투자를 해도 그 기업이 엄청나게 성장할 수 있다는 거.
그, 그쵸. 네.
뭐 심지어 뭐 미국에서 이쪽으로는 넘어오지 마 이렇게 하더라도 그게 부럽기도 하고 또 무섭기도 하고.
맞습니다. 네.
음. 중국에도 나스닥 같은 어떤 좀 기술주 중심의 지수가 생겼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바로 항셍테크 지수인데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항셍 지수가 아니라 항셍 테크 지수.
네, 맞습니다.
그거 되게 최, 최근에 생긴 건가요?
그러니까 작년 여름에 공표가 됐어요.
작년 여름에.
네.
어,
그 이 지수가 뭐냐면, 그러니까 기존에 말씀하신 항셍 지수는 구산업 중심으로 포트폴리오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금융 비중이 상당히 높고요.
음,
뭐 부동산이나 이런 것 같은 그 구경제가 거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다 보니까 최근에 중국에서 성장하고 있는 테크 기업들의 이런 성과를 반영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어서 이런 거를 실제로 테크 기업들만 쫙쫙쫙 모아가지고 새롭게 삼십 개만 선정해서 만든 지수가 항셍 테크 지수입니다.
음, 음. 이게 항셍 지수는 이제 홍콩 증시잖아요.
네.
홍콩에 상장돼 있는.
네.
근데 그것도 홍콩에 상장돼 있는 기술 기업들을 추려놓은 것들.
네. 맞습니다. 중국의 빅테크 기업들.
그러면 항셍테크 지수에는 그러면 중국의 어떤 테크 기업들이 들어가는 건지 좀 설명해 주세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흔히 알려진 중국의 테크 기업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어요.
네.
그 대표적으로는 잘 알려진 텐센트, 뭐 알리바바, 샤오미, 네, 이런 기업들은 너무나 이제 친숙한 기업들인데 이런 기업들이 대표적으로 있고요.
텐센트. 음. 뭐 두말할 필요가 없네요. 네, 네, 네. 음.
그리고 최근에 이제 삼월에 정기 지수 변경 때 하이얼, 예, 전기 전자제품 만드는데 이 이제 편입이 됐고요.
음. 하이얼. 그 가전, 네. 음.
그리고 바이두가 원래는 이제 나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었는데 홍콩에 이 차 상장을 했어요.
음.
네, 그 그래서 이제 곧 편입이 될 예정이고요.
아.
그래서 네.
네.
좀 재밌는 점은 보통은 지수에 어떤 종목이 편입될 때 정기 지수 변경 일자에 맞춰서 편입을 해요.
네. 네.
예를 들어서 뭐 일 년에 두 번이건 분기당 네 번이건 정기 지수 변경하는 시점에 이제 해당 요건에 맞는 기업들을 다시 필터링을 해가지고 아, 그쵸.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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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 사람은 빠지고 들어갈 사람은 들어가고, 예.
편출입을 하는 거죠. 근데 항셍테크 지수는 특이한 점이 이제 상장을 하잖아요.
네.
근데 그 상장된 기업이 이 요건에 일단 맞고 시가총액이 상위 십 위 내에 들어간다.
네. 네.
테크 종목들과 비교해서. 그럼 바로 넣어버려요.
음. 아, 바로 그냥 특별 편입으로?
지수 변경에 상관없이.
어.
그러니까 장점이 이 트렌드가 빨리 변하는 이 상황에서 이런 빅테크 기업들을 바로바로 반영을 시켜버린다는 거죠.
아. 아, 지수가 그러면은, 어, 시장을 굉장히 빠르게 따라갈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음. 차이나 항셍테크 이 지수 삼십 개 종목 중에 뭐 텐센트, 알리바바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샤오미도 얘기를 했고 에스엠아이씨도 여기 있는 거고, 어, 또 우리가 좀 주목해 볼 만한 기업들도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여기. 예.
그 작년 말에 사실 이제 마윈으로 잘 알려진 앤트그룹이 예, 상장을 홍콩과 상해 동시에 하려고 했는데 이게 거의 이제 상장 그 아이피오 해가지고 삼십오조 원 이제 조달할 수 있어가지고 엄청 이제 화제가 됐었는데 갑자기 이제 예, 마, 마 그 회장께서 뭔가 announce를 하시는 바람에 네, 이게 갑자기 다 취소가 됐죠, 지금.
네, 엔티그룹, 예, 엔티그룹 하려다가, 예, 직접 가요. 네, 음, 예, 네, 그랬죠. 예,
근데 뭐 일단 언론에 따르면은 재상장 추진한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가지고 만약에 상장이 된다면 지수에 편입될 가능성은 거의 네, 있는 걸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음, 규모로 본다면 당연히, 음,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해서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듣는 그 기업들, 이제는 중국 기업들 이름들도 되게 많이 친숙해졌어요. 그러면서 한편으로서 느끼는 게, 야, 중국의 기술 수준이 산업적으로도 그렇고 우리에게 굉장한 위협이 되겠다라고 느끼고 있는데, 사실 이게 투자자들 입장에서 보면은 결국 내가 어디에서 수익을 내느냐, 한국이냐 미국이냐 중국이냐, 그 지역만 다를 뿐이거든요.
네.
근데 투자자들한테 또 이게 또 하나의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사실 우리나라 국민들 입장에서는 외국의 성장 기업들이 상대적으로 덜 눈에 띌 수는 있어요.
네.
왜냐면은 국내에도 워낙 훌륭한 기업들이 많다 보니까.
많다 보니까, 예.
예. 그런데 조금만 눈을 돌려보면 글로벌 분산 투자는 어쨌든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미국도 중요하지만 그 중국적인 부-, 중국의 기업들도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분명히 의미가 있는, 예, 수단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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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요즘 많은 분들이 뭐 중국에 대해서 뭐 역사라든지 아니면 뭐 감정적으로라든지 여러 가지 뭐 좀 반감도 있는 분들도 있고 한데, 투자자라면 결국은 수익을 어디서 꾸준히 많이 낼 것인가를 매의 눈으로 보시면 더 좋을 거라는.
음.
근데 이거는 우리 일반 개인들이 항셍 테크 지수 투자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있어요.
그 어떻게 그냥 그 알 주식들을 아니면 어떻게?
알 주식을 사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 홍콩 주식을 그냥 직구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하실 수는 있는데, 불편한 점은 홍콩은 이제 특이하게 한 주만 거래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아, 항셍 지수는 네.
주식별로 최소의 단위가 있어요.
최소, 최소 단위.
뭐 열 개든 몇 개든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 최소 거, 거래 금액이 작게는 몇십만 원에서 크게는 몇백만 원까지 해야 되거든요.
예. 어. 네. 몇백만 원. 예.
그래서 항셍테크 지수 이 포트폴리오 패키지를 개인분들이 직접 매수를 하시려면 몇천만 원이 소요가 되는 거죠.
음. 포트폴리오를 짜려면, 아하, 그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그렇죠. 네. 이티에프를 활용하시면 네, 주당 거의 만 원 정도의 네, 저렴한 비용으로 거래를 하실 수가 있죠.
아, 음. 그러니까 내가 만 원어치만 이티에프를 사도 그 안에 항셍테크 지수 삼십 개 종목들이 비중대로 들어가 있는.
네, 맞습니다.
아, 그게 지금 나와 있는 거야?
작년 십이월에 예, 네 개 운용사에서 동시 상장이 되었고요.
작년 십이월에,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네, 네, 네. 네, 근래에 이제 상장이 됐고, 예.
음, 음. 이게 그러면은 그 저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을 드리려고 엠티에스나 에이치티에스 이제 검색을 했을 때 나오는 이름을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냥 항셍테크 이렇게 검색을 하면 나오는 거예요?
어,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맞아요. 저도 아까 해보니까 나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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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차이나 항셍테크 이티에프.
네.
그 앞에 뭐 TIGER 붙어 있으면 미래에셋 거고, 코덱스 붙어 있으면 또 삼성자산운용 거고.
네. 네, 삼성생명. 네.
예.
네 개 운용사가 동시에 작년에 상장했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솔직히 이제 투자하는 좋은 방법은 앞에서 우리가 누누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사실은 똑같을 수 있어요. 근데 최근에 차트 보니까 십이월에 이제 만들어진 이티에프이긴 한데 최소한 한 삼, 사 개월 동안 요 정도 언덕이 만들어졌더라고요.
그러니까 상장 이후랑 비교하면은 수익률이 플러스이긴 한데 최근 한 달 사이에 조금 낙폭이 컸던 상황입니다.
네. 내리막이죠. 또 이제 뭐 기술주도 흔들리는 건 뭐 미국이나 중국이나 또 비슷하기도 하고.
네.
그럼 이거는 좀 어떻게 투자하시는 게 더 나을지 좀 조언 좀 해주세요.
뭐 매번 언급드리는 부분인데 장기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사실 빠진 게 이제 불과 한 달이라는 구간이기 때문에 투자해서 보면 한 달은 정말 이제 짧은 기간이잖아요.
네.
물론 이게 내 돈이 들어가서 후후후 빠지는 걸 보면 예, 너무 보는 게 힘들지만 좀 긴 안목으로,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연금 계좌에서 이티에프를 활용하시면 어쨌든 반강제적으로 묶여 있으니까 네, 그나마 조금 더 버티는 게 수월하지 않을까.
그 어떤 분들한테 되게 큰 긴 기간일 수도 있는데, 네. 음. 음. 또 적립식으로 음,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맨날 아유 또 장기 투자하래, 아유 또 장기 투자하래. 그러니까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듣는데 그게 아니라 장기 투자를 하더라도 시점도 분산을 하시면서 사 모아나가는 장기 투자가 가장 이상적이다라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저도 TIGER 차이나항셍테크 ETF, 뭐 그 미국 tech top 텐 뿐만 아니라 이것도 한번 좀 관심 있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예. 오늘 임종욱 팀장님하고도 함께 했고요. 오늘은 중국의 혁신 굴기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